안녕하세요. 저는 청솔 송원조경이 건설조경 대표 이원기입니다. 건설조경이란 건축물이나 도로 등 인공적인 시설과 자연환경을 조화롭게 조성하고 관리하는 일입니다. 건설조경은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고 환경을 보호하고 문화를 발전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공원이나 정원은 우리에게 휴식과 힐링을 제공하고 생태계를 유지하고 지역의 특색을 나타냅니다. 청솔송원조경은 건설조경의 전문가로서 자연과 사람을 위한 최상의 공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갈고 닦아온 창의력과 기술력, 단합과 성실 속에서만 발산될 수 있는 저희 회사의 무궁한 잠재력을 총동원하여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